안녕하세요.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이번에는 자궁경부암 하면 너무 무겁고요. 자궁경부암이 되기 전 상태인 자궁경부 전암병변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어, 요즘에 뭐 자궁경부 백신이 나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 예방할 수 있는 검사 방법이라든지 치료 방법이 많이 나와서 사실 요즘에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을 살고 있는 여성이 자궁경부암으로 진단받거나 치료받는다는 건 이제 사실 상상을 하기 힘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궁경부암이 되기 전 상태인 자궁경부 전암병변은 현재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즉 이제는 어, 자궁경부암이 되기 전 상태의 어, 병변을 관리하고 치료하는 거에 집중해야 될 시대가 온 거죠. 어떻게 자궁경부암이 생기고 그리고 자궁경부암이 되기 전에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 혹은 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으며 또, 어, 이런 걸 좀 미리 좀, 어, 예측할 수 있는 지표가 뭐가 있는지 이런 걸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궁경부 전암병변, 어, 우리가 보통 씨아이엔이라고 하고 cin 일, 이, 삼 단계로 나누는데 일, 이 단계 같은 경우는, 어, 모든 연령에서 다 증가하고 있고 삼 단계 같은 경우는, 어, 일부 영, 일부 연령대, 삼십에서 삼십구 세 연령대에서 굉장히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은 백신이 충분히 공급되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신이 아직까지는, 어, 우리나라 전체 여성을 커버할 만큼, 어, 보급되지 않았다. 첫 번째, 두 번째, 자궁경부암 검사를 무료로 이십 대 이상에는 무료로 이 년에 한 번씩 해줌에도 불구하고 그 검사를 하러 오는 사람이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 즉, 어, 여러 가지 자료가 있음에도, 예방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잘 찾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죠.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선 뭘 아셔야 되냐면은, 어, 자궁경부암이 생기기 전, 자궁경부 전암병변이 생기는 과정을 좀 이해하시면은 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모든 자궁경부암, 자궁경부 전암병변은 hpv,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즉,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감염되는 순간부터, 어, 이제 자궁경부암으로 갈 수 있는 찬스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아시다시피 성관계를 통해서만 전달됩니다. 그래서 성관계가 가장 활발한 이십 대에 가장 많은 감염률을 보이고 있죠. 한 통계에 의하면 이십 대에, 어, hpv 바이러스 감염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바이러스가 들어온다고 해서 다 암이 되느냐? 어, 아닙니다. 어, 바이러스가 들어왔다고 해서 암이 되는 건 아니고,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우리 자궁경부에 있는 세포를 감염을 시켜야 됩니다.
자, 감염을 시킨다고 또 암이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감염된 세포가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를 피해서 성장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개개인의 차이가 발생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즉시 빠르게 암까지 진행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바이러스 감염이 돼도 쉽게, 아, 들어와도 쉽게 감염되지 않을 뿐더러 감염이 됐다 하더라도 쉽게 면역세포가 이 세포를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진행이 안 돼요. 어떤 사람은 그렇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느냐? 아직은 잘 모릅니다. 어떤 유전적 요인에 의해서 어떤 여성은 쉽게 감염이 돼서 암이 되고, 어떤 사람은 쉽게 감염이 됐지만 진행되지 않는 유전자를 갖고 있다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환경적 요인도 있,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어, 지금까지 밝혀진 어떤 환경적인 요인 중에 대표적인 게 피임약과 흡연입니다. 어, 특히나 흡연하는 피임약을 먹는 어, 성적으로 활발한 여성은 자궁경부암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나는 흡연을 끊을 수도 없고 피임약을 끊을 수도 없다. 그리고 성적으로 활발한 것도 끊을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럴 때는 자궁경부암 검사를 자주 받는 거죠. 자, 나는 어떤 굉장히 취약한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고 바이러스에 쉽게 감염이 되며 이런 환경적 요인을 전부 다 가지고 있다. 근데 하지만 끊을 수가 없다. 그렇다면은 최대한 빨리 어, 자궁경부 쪽에 대한 어, 세포 검사를 받아서, 남들이 이 년에 한 번씩 한다면 본인은 더 빨리 하는 거죠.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해서 어, 최대한 이게 진행되는 기미가 보인다든지 이상세포가 발견됐을 때는 바로바로 치료를 받을 수, 받, 받게 된다면 경부암으로 진행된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어, 세포를 감염시키고 감염된 세포가 다시 어, 증식을 해서 암이 되는 과정은 길게 봤을 때는 이십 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제일 많이 감염된 세대는 이십 대고요. 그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cin, 자궁경부 전암병변이 발생하는 피크는 사십 대가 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다시 암이 되는 자궁경부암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피크는 오십 대가 됩니다. 이 수많은 세월 동안 한 번이라도 병원을 간다면은 반드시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즉, 따라서 어, 어, 나는 아무 증상이 없는데 병원에 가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런 경부암에 노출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고요. 한 번이라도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는다면은 차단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너무 쉬운 일 아닙니까? 그죠? 어, 너무 쉬운 일이에요. 예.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나의 생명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아주 적극적인 일이죠. 정말 너무 쉬운 일이에요. 그냥 가서 진찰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 예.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